자, 그러면 제가 오늘 휘장 강화를 해보겠습니다. 이시가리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휘장 그 속성장 하는 거 사셔도 됩니다. 자, 원소 용해제를 만약에 부캐에 명코가 10,000개 이상 있으면 원소 용해제를 사세요. 네, 사신 다음에 제작에 들어가셔서 여기 속성 부여석 들어가시면 조화의 속성석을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거기에는 이제 원소 용해제가 사용이 되고 나머지 흔적 5개씩 더 들어가고요. 그래서 요거를 제작을 해주시면 이 조화의 속성석이 거래 가능템이기 때문에 창고로도 옮겨집니다. 네, 그래서 부캐들 명코 10,000개 있으시면 본캐 속성작 하는데 휘장 속성작 하는데 쓰셔도 되고, 아니면 다이아로 그 거래소를 통해서 다이아 수급하는데 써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는 뭐냐면, 제가 운 좋게 또 7강을 성공을 해서 녹템 7강을 성공을 해서 지금 혈맹휘장 희귀를 만들었고요. 이게 이제 뭐가 올라가는지 좀 궁금해 하실 분들이 많아가지고 한번 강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1강을 하면 이거 100%입니다. 100% 하면 이제 경험치 보너스가 1% 증가합니다. 자, 2강도 100%입니다. 경험치 보너스가 똑같이 2% 증가합니다. 기존의 흰색이랑 녹색 휘장에서 보시면 이제 HP 회복이랑 MP 회복이 붙었잖아요. 1강, 2강에서. 네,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3강부터는 이제 물리 방어력이 올라갑니다. 자, 성장 확률은 50%고요. 이제 녹색템에 비해서 희귀템이다 보니까 확실히 확률이 뚝뚝 떨어지네요. 마이너스는 이제 40%. 주문서 2장이 있거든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3 갔습니다. 자, 3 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는 거는 물방 1에 경험치 보너스 1%입니다. 여기서 성장 플러스 1은 45%고요. 유지는 11%, 마이너스 1은 44%입니다. 아직까지는 1% 정도 성장 플러스 1이 더 높습니다. 자, 요거까지 가겠습니다. 자, 녹색 4까지 제가 성공을, 아직 희귀. 자, 희귀 4까지 다이렉트로 성공을 해서 현재 물방 2에 경험치 보너스 3% 가져갔습니다. 네, 4짜리. 야, 단 이틀 만에 4까지 만들었습니다. 세공하는 거는 지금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왜냐면 지금 명코가 4700개밖에 없어요. 다음에 좀 모이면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 네, 진행을 해볼 거고, 세공 자체는 거기 리니지 홈페이지에 가시면, 자, 혈맹 휘장 강화 시스템이 추가됩니다. 여기 보시면 요것들이 다 올라갑니다. 랜덤으로. 아니다. 이거는 강화 시에 올라가는 것들이고요.
자, 제가 지금 4강까지 진행을 했기 때문에 물방 2에 경험치 3% 올랐죠. 자, 5강 가면 이제 물방이 또 오르고요. 그리고 6강 가면 계속 이제 7강까지는 물방이 계속 쭉쭉 오르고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8강을 가면 희귀 휘장에서 8강을 가면 마지막이네요. 8강이 마지막이고 물방이 5가 오르고 damage reduction이 1이 오르고 경험치 보너스가 4, 5% 뭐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네. 세공석 볼게요. 이 혈맹 휘장은 희귀 등급부터 조화의 속성석을 사용해서 휘장을 세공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그 명예코인 10,000짜리 원소 용해제 1개랑 각종 속성석 4개, 4종, 5개씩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조화의 속성석 제작할 수가 있고, 이제 랜덤으로 붙게 되죠. 다 damage reduction 뭐 1부터 2까지 붙고, PVP damage reduction도 1부터 2까지, 물방도 1에서 3, 마방 1에서 3. 자, 쭉쭉 보시면 이게 격수들이 마법 데미지, 원거리 명중 이런 게 붙을 수도 있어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가 있는 사실 이거는 컨텐츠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당분간은 안 할 것 같습니다. 네, 당분간은 안 할 것 같고, 한 5강까지는 좀 노려야 되지 않을까요? 자, 볼게요. 시기를 보면 5강까지 가면, 네, 어쨌든 물방이 또 오르기 때문에 5강, 6강, 7강까지 대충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. 아, 퍼센트가 다 달라요. 아, 이 퍼센트가 다 다르다고 합니다. 이거, 야, 세공석 이거 있어야 될 것 같은데, 그러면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. 이거 혹시 다른 유튜버 분들이 다 올려주셨죠? 확률. 아마 다른 유튜버 분들이 올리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거기서 확률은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일단 저는 비추천드립니다. 세공석, 아, 750원 밖에 안 해요. 저희 서버는 좀 비싸요, 아직. 네, 거의 1500 다이아거든요. 1500이라서 일단은 다음에 제가 이거를 뭐 사거나 제작하면 보여드릴게요. 아, 데미지 리덕이 1%다. 그러면 무소과금 분들은, 예, 그거 세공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혈맹 휘장은. 혈맹 휘장 전부 초기화할까요? 전부까지는 뭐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저는 일단 추천드리는 거는 명코가 부족하신 분들 초기화 하잖아요. 명중이랑 여기 경험치 보너스가 같이 없어지거든요. 같이 없어지기 때문에 글쎄요, 사실 하는 게 좋긴 하죠. 네, 명중 1이랑 경험치 보너스 1%보다는 휘장 강화하는 게 솔직히 좋긴 해요. 아, <laughs> 잠깐만.
아, 저 spec up 해야 되는데 저걸로. 아, 너무 비싼데 이거. 자, 여러분들 좋아요 너무 낮아요 지금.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자, 여러분들, 제가 산 이유는 그겁니다. 네, 여러분들한테 궁금증을 해소시켜 드리겠다는 오직 그 일념 하나로 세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네, 샀습니다, 일단. 근데 여러분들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, 여러분들. 네. 자, 여러분들, 근데 이게 확률이 중요한 거죠. 이걸 제가 굳이 안 써도 되잖아요. 확률만 보고 되팔아도 되지 않습니까? 그쵸? 그래서 샀습니다. <laughs> 쓴다고는 얘기 안 했습니다. 확률만 본다고 했어요, 제가. 자, 여러분들 보겠습니다. 네. 자, 근거리 데미지 5%, 그리고 PVP 데미지 reduction 1이 5%입니다. 아, A라뇨. 확률만 보여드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? 형님들. 이게 궁금한 거 있잖아요. 제가 뭐 뜰지는 궁금한 게 아니라 이게 궁금하셨잖아요. <laughs> 자, 물방이 5%, M 회복, 아, HP 회복, 이게 5씩이나 붙네요. HP 회복이 5가 5%, MP 회복 3이 5%, 마법 방어력 플러스 3이 5%. 자, 여기까지 5%고요. 데미지 reduction 무시 1이 5%, 네. HP 회복 3이 5%. 자, 마법 방어력 1이 3.3% 이제 3.33% 이제 갑니다. 마법 방어력, 뭐 MP 회복 1, 마법 명중 1, 마법 데미지 1. 좀 이상한데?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아요? 어떻게 데미지 1이 3.3%고 데미지 2가 어떻게 5%지? 조금 뭐라 해야지? 이 중간 값을 제일 많이 나오게끔 했네요. 그러니까 1부터 3까지가 데미지가 나오는데 데미지 2 뜰 확률이 제일 높은 것 같고, 데미지가 1 뜰 확률이 3.3%인 것 같고, 그리고 데미지 3 뜰 확률이 아, 이렇게 됐네. 1.67% 이렇게 됐네. 좋은 게 5%가 아니라 중간 게 5%, 그 다음에 제일 낮은 게 3.3%, 제일 높은 게 1.67%. 맞죠? 근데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이제 격수가 이제 원거리 명중이랑 막 마법 명중, 마법 데미지, 원거리 데미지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예, 그거는 참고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33%예요. 본인께 나올 게 거의 본인께 나올 게 한 33%, 그 정도 수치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 근거리 데미지 뭐 3짜리 이런 것들은 PVP 데미지 reduction 2 이런 건 1.67%. 와, 더 낮은 것도 있습니다. 자, 물리방어력 2는 1.56%예요. 1.56%. 마법방어 5도 1.56%. 야, 명중도 명중 2인데 1.56%네요. 데미지 reduction 무시 2가 1.56%, 데미지 reduction 1이 1.56%. 이제 데미지 3이 또 이제 1.56%. 마법 데미지. 이상한 거 발견했다. 마법 데미지 플러스 3은 1.56%인데, 근거리 데미지 3은 1.67%예요. 원거리 데미지도 1.67%고 마법 데미지가 조금 낮네요. 왜 똑같은 1.67%로 더 적용을 안하고 마법 데미지만 왜 1.56%를 했을까요? 자, 그리고 이제 마법 증폭력 1.56%, 그리고 근거리 원거리 명중, 마법 명중 0.14%. 예, 0.14%. 거의 영웅 제작 비법서 제작 확률이랑 똑같죠, 거의. 0.1%. 데미지 reduction 무시가 3이 0.14%. 데미지 reduction 2가 0.14. 물방 3이 0.14. 마법 증폭력 2가 0.14. 0.14면 <laughs> 거의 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여러분들 제가 어떻게 뭐 세공 한번 해볼까요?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안 하고 싶습니다. 예, 명중 네, 3까지 뜨고 데미지도 3까지 뜹니다. 아, 요새 다이아가 너무 없어서 죄송한데 예, 저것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바르진 않을 거예요. 아, 요새 다이아 너무 급해요. 너무 수급이 안 돼서. <laughs> 예.
코복수님 슈퍼채팅 5,000원 감사합니다.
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나는 할 수 있다.